자, 오늘장 특징주 종가 배팅 시간입니다. 보자, 오늘 또 어떤 종목들이 갔는지. 롯데리츠 상갔습니다. 제가 아침에 추천드렸어요. 분명히. 축하드려요. 들어가신 분들. 음, 이유까지 설명하면서 추천드렸어요. <clears throat> 두산 또 가네. 음. 액션스퀘어. 음, 관리 종목이죠. 패스. 두산솔루스. 와이제이엠. 꼬리 말고 다시 상찍으로. 이런 거 무서워서 못 들어가죠? 음. <laughs> 미스터블루 제가 말씀드렸죠. 상한가. 상한가 근처 갔어요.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이것도 반사, 까만 선에서 반사. 음. 브리지텍이요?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. 피에스엠씨 전고 뚫으면서 강하게 간다. 조막손이니까 조심하세요. 제일바이오. 우후후. 엄청나게 다시 올라가죠. 음, 두산 퓨어셀, 엠게임, 게임 관련된 컨텐츠가 오늘 테마였죠. 두산 퓨어셀, 아모레지. 야, 이런 거는 뭐 수급주가 이렇게 까만 선 뚫기는 힘든데 대박이네. 자, 알리코제약 같은 이슈죠. 제일바이오랑 그쵸? 어, 암 관련된 아스타. 자, 아스타 꼬리 말았네요. 조심해야 되겠네. 그 다음에 아모레퍼시픽, 어, 아모레지랑 똑같은 거죠. 실적이 좋은가 보지 뭐. 어, 실적이 서프라이즈로 발표됐나 봐요. 온 동네 기관들 외국계들 다 들어오네요. 아모레지랑 아모레퍼시픽. 케이엔엔. 어, 이건 두 번 파동이 나와서 권장은 아니에요. 물론 갈 수는 있겠지만. 두산솔루스, 넷게임즈, 조광아이엘 뭐 이런 거. 블리츠텍. 음. 저는 여기 아까 점심 먹으러 가기 전에, 그쵸? 타점이라고, 여기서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죠. 음. 얘는 뭐 가지고 계실 분들은 가져가 보세요. 어떻게 움직이나. 재밌잖아 이런 애들. 그쵸? 제 말대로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.
막 흔들 때 이렇게 저기 하면 안 돼요. 음. 비덴트도 올라가고, 이것도 까만 선 위에서 지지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죠. 음. 나이백 이것도 까만 선 위에서, 그쵸? 상한가 갔다 풀렸네. 요거는 뭐예요? 어. 윗꼬리다니까 이제 건드리면 안 되겠죠? 음. 자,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별로 없네. 음. 자, 일단은 들어갔던 종목들 한번 볼게요. 우리 들어갔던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. 자, 알파홀딩스. 지수가 또 흔들어주고, 뭐 육십일선 손절 잡으면 되겠네. 아직 손절은 안 나왔어요. 음, 매집 구간이죠? 제가 아까 설명드린 매집을 하는 게 보여요, 안 보여요? 어, 보이셔야 되는데 윗꼬리는 매집이다. 그 다음에 일진다이아. 음, 일진다이아도 아직 손절 안 나왔죠. 음. 그 다음에 코나아이. 음, 코나아이도 뭐 아직 손절 안 나왔는데 뭐 별로 이쁘진 않네, 차트가. 아이마켓. 음, 아이마켓 잘 가네. 질끔질끔. 음, 백이십일선 뚫으면 슈팅 나올 것 같은 분위기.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. 자, 어제 반 팔라고 그랬죠? 예. 요거는 육십일선 깨면 전부 팔아버리세요. 그 다음에 종가로 하시면 돼요. 종가로. 에이제이 렌터카. 오늘 다 파셔도 되고. 음, 요것도 아직 손절 안 나왔죠? 모나미. 얘네들이 어떻게 갈까 궁금하네, 나는. 예, 다시 옆으로 흐르면서, 예, 매집이 들어오고 있어요. 나이스 정보통신. 그렇지. 예, 나쁘지 않아요. 티에이치엔. 음, 요것도 오늘 살짝 올라갔다가 눌러줬죠. 음. 그 다음에 또 있나? 없죠. 자, 오늘 종목.
오늘 종목이 뭐가 있을까? 음, 참고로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제 기법 중에 추세레이더 기법이에요. 아, 이 참 숙주가 안 나와. 제로투세븐 드릴게요. 네, 제로투세븐. 육십일 선 돌파했다 눌러주고 지지 나오고 지금 오늘 육 점 육일 퍼센트 차트 좋고 제로투세븐 실적 우상향. 요거 음, 손절은 뭐 손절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만 원 손절 드릴게요. 예. 만 원 손절 드리고, 음, 살짝 깨는 건 뭐 상관없는데, 어, 여기를 이렇게 툭 떨어뜨리면은 손절하셔야 되고요. 일 차 목표가 전고 약간 아래에서 전고 돌파할 것 같은데 이거는 만천, 만천오백 원. 음. 자, 요렇게 드릴게요. 일단은 일 차 목표가에선 절반 파시는 거예요. 아시죠? 일 차 목표가에선 절반을 팔면 돼요. 만 천오백 원. 얼마 안 되잖아. 오늘 많이 올라가 버렸네. 조금 더 볼까요? 음. 만 이천 원까지 보자. 음, 실적 우상향인데 뭐 만 이천 원까지는 가겠지. 음. 네, 주봉상으로도 타점이네. 자, 요렇게 할게요. 음.
자, 공개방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음, 고생들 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